청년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힘내세요. 비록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삶과 신앙의 영역들이 많이 무너졌지만 이제 다시 세워야 합니다. 재건해야 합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한국교회 모든 청년들과 함께 예배하는 청년 다니엘 기도회를 준비했습니다.
자, 구약 성경을 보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한 일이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집을 포함해 모든 것들이 무너졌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먼저 한 것이 성벽 재건이었다라는 것은 많은 것을 시사해 줍니다.
예배가 회복되어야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집니다. 그래서 청년 다니엘 기도회를 기대하며 리빌딩 챌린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자, 리빌딩 챌린지는요, 간단합니다. 정해진 신앙의 고백 멘트로 영상을 촬영하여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고 또 다른 대상자를 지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배 회복과 청년 다니엘 기도를 위해 금식 기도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하는 겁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예배로 나의 삶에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길 결단하며 몇 월 며칠 릴레이 금식 기도에 동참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청년 여러분들이 이렇게 금식 기도에 동참하며 식사값, 커피값을 사랑의 헌금으로 흘려보내주시며 이 모아진 금액은 코로나로 힘들어하고 있는 한국교회를 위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리빌딩 챌린지는 오월 십일부터 유월 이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한국교회 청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회복을 위해 이번 리빌딩 챌린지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이십육일 토요일까지 진행되는 청년 다니엘 기도회
간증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입니다.